카톡 누구지? 응? 민호 오빠네? 웬일이지?
민호 오빠 누구야?
나 옛날에 봉사 동아리 있었잖아. 그때 만났던 오빠인데 완전 괜찮은 거야. 아, 맞다. 어, 남자친구 없지? 한번 만나볼래? 이 오빠 여자친구 없어. 놀라지 마. 백팔십오. 성격이 너무 좋은 거야.
에이, 나 남자가 없어서 안 만나. 김담비야. 남자 줄 섰어.
그려, 그냥 줄 선 남자만 기다리면서 그렇게 늙어 죽으샹. 응.
어디가? 화장실!
화장실.
오! 공유 닮았어! 뭐야, 공유잖아. 와우. 복근, 복근. 완전 여섯 조각. 아이, 남자 클 때 뭐했니? 오, 훈남 있다. 카톡 했다. 여자친구가 있다. 어. 오, 완전 잘생겼어. 대박. 완전 내 스타일. 완전 계란이야. 와, 쩔어, 쩔어, 쩔어. 여보세요? 어, 엄마. 나 집, 집. 이러지 좀 말고.
팅!
내 친구의 솔로 인맥 팅팅팅. 얘는 또 따라가서 왜 이렇게 하노?